아침에 한국의 유명 가수인 이찬원이 이상민의 어머니의 장례식에 참석한 소식이 전해졌다. 이는 많은 사람들의 놀라움과 감동을 자아내었다. 이찬원은 한국 음악계에서 가장 유명한 가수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번 어려운 시기에 이상민을 지원하고 공감하기 위해 노력했다. 보도에 따르면 이찬원은 굉장히 슬픔을 잘 전달하는 단정한 모습으로 장례식에 참석했다. 그의 존경스러운 행동과 동료에 대한 진정한 관심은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전해졌다. 목격자들은 이찬원의 존재가 이상민의 슬픔에 큰 지원과 위로가 되었다고 전했다. 그는 진심으로 조의를 표하고 장례 준비에 도움을 주기 위해 개인적으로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다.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사망으로 이상민은 극심한 슬픔에 휩싸였으며 이찬원의 존재에서 위안을 받았다. 슬픔에 압도된 이상민은 눈물을 감추지 못하고 이찬원에게 매달려 어린아이처럼 위로를 구했다. 그의 슬픔은 여러 일 동안 계속되어 그가 감정을 조절하기 매우 어렵게 만들었다. 그는 식욕을 잃고 알코올을 완전히 절제했다. 결국 감정적인 압박이 너무 커져 이상민은 완전히 기진맥진해져 바닥에 쓰러졌다. 이찬원의 빠른 대응과 다른 돌봄을 아끼지 않는 유명인들의 도움으로 이상민은 즉각적인 응급치료를 받으러 병원으로 급송되었다. 이찬원의 변함없는 지지와 진심 어린 관심은 예술가들 사이의 연대와 동료 간의 지원의 중요성을 보여주었다. 우리는 이상민이 친구와 동료들의 사랑과 지원에서 힘을 얻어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기를 기도한다. 이찬원과 이상민의 공유한 경험은 예술계를 넘어섰다. 이는 사회적인 연대와 애정의 상징이 되었다. 그들이 슬픔과 어려움을 겪을 때 받은 지원과 공감은 그들의 슬픔과 외로움의 어둠 속에서 빛의 희망을 제공했다. 이찬원의 참석과 변함없는 지지 이야기는 한국 예술가들 사이의 우정과 친밀감에 대한 의미 있는 토론을 불러일으켰다. 업무 압박과 개인적인 고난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깊은 연결을 형성하고 영구적인 추억을 만들어낸다. 이찬원과 이상민의 장례식에서의 감동적인 순간은 동료 간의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가장 어려운 시기에 서로를 지원하고 공감하는 역할을 강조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동료들 사이의 연대와 우정의 힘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삶의 폭풍을 함께 헤쳐나가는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감명 깊게 상기시켜준다. 아침에 한국의 유명 가수인 이찬원이 이상민의 어머니의 장례식에 참석한 소식이 전해졌다. 이는 많은 사람들의 놀라움과 감동을 자아내었다. 이찬원은 한국 음악계에서 가장 유명한 가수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번 어려운 시기에 이상민을 지원하고 공감하기 위해 노력했다.